충북 진천 이월면 진강로에서 토종닭 사만 오천 수를 사육하는 축산농민 정원영입니다. 십이월 육일경 저는 입추를 다시 할 예정이었으나 십일월 중순에 AI가 발생하여 십이월, 일월, 이월 현재까지 이렇게 비어있는 상태로 있는 겁니다. 저는 이 농장 주변에 오리 농장이 있어서 예찰 지역이라는 이유로 여태까지 입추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저희는 그 농장 옆에 있다는 이유로 아직까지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생활이 지금 매우 어렵습니다. 영농자금, 이자금이나 생활비가 없어서 지금 생활이 파탄날 지경에 있습니다. 이에 농림부에 계속 문의를 했으나 전화통화도 안 됐거니와 군이나 도에서도 아무런 연락이 없어서 너무 한심하고 답답한 상황입니다. 하지만 저 오리 농장은 매물 살처분 및 보상금이 다 나왔지만 저희는 예찰지역이라는 관계로 입추도 못하고 생활안정자금도 한 푼도 못 받고 있는 설정입니다. 그래서 저는 조속하게 현실에 맞는 보상금을 요구하고 그 다음에 입추 지원금이나 생활안정자금을 빨리 받기를 원합니다. AI 조류독감 때문에 우리 양계 농장들은 이렇게 큰 시름에 빠져 있습니다. 하루빨리 정부에서 조속한 대책을 마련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.